이미 몸이 틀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다시 직선처럼 앞에 보고 오른발 하나 밀고 똑바로 이게 세워진 상태에서 이제 타는 순간에 더, 예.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내 얼굴하고 무릎하고 일자가 되는 게 요게 힘이 빠져 있겠죠. 그대로 뒤로 접어서 오른발로 푸시. 네.
안 그렇지.
그래서 이제 처음에 코너 연습하실 때 더 많이 누워라, 많이 누워라, 많이 주문하시죠. 네, 많이 누우면 좋죠. 근데 이거 속도에 비례합니다. 속도에 비례. 속도가 안 나는데 어떻게 많이 누웁니까, 이거. 네, 누울 수가 없어요. 속도가 많이 나야 기울 수가 있는 거죠. 오토바이 보시면 속도가 많이 나니까 그만큼 기울일 수 있는 거니까 기울기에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기울기에. 이 내 무릎하고 얼굴 일자가 됐을 때는 중심이 이미 세워진 거라 한 번씩 타시면서 내가 오른발 살짝 들어보십시오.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 갈 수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발에 힘이 들리면 자꾸 떨어집니다. 이렇게. 자꾸 떨어지는 사람들. 예. 한 발로 글라이딩 안 되시는 분들. 그거는 한 발에 이 무릎이 펴져 있거나 자꾸 이제 이 발에 힘이 들어가서 자꾸 떨어지는 분들. 그래서 이제 한번 시범 보이고 5번씩 잘라서 아웃에서 할 겁니다.
그냥
아웃에서. 크게 아까처럼. 자, 한번 타는 거 볼게요.
분명히 여기다 놓고 밥 먹어.
항상 왼 무릎이 저렇게 펴고 뒤로 접는.
좀만 저로 가야 돼. 이쪽 아니야, 그냥?
네, 됐습니다. 이렇게 제일 핵심이 이런 자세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넘어갔을 때 왼발이 무릎이 펴져서 펴고 다시 올 수 있는 뒤로. 그리고 다시 오른발을 푸시. 그래서 조금 어렵죠. 사실 좀 코너가 좀 어렵게 어렵습니다. 이게 말로 설명하기도 힘들고 중심을 이동하셔야 더 싫으세요. 이런 말밖에 할 수가 없죠, 사실. 예, 그거를 막 이해시키고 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항상 제일 핵심은 아까 말한 것처럼 네, 얼굴입니다. 얼굴. 내 얼굴 어디 있는지, 오른발 들었을 때 오른발을 좀 들고 갈 수 있는지, 요것만 되면 사실 거의 뭐 반 이상. 그 다음에 스윙. 제가 아까 보시니까 거의 다 뒷짐을 지고 타세요. 예, 저희도 마찬가지 뒷짐 많이 지고 타긴 하는데 뒷짐을 지는 이유는 체력 소모를 줄이기 위함입니다. 체력 소모를. 손을 계속 흔들면 힘들기 때문에 길게 가려고 하면 최소한의 힘을 아끼게 돼서 뒷짐을 지는 거고 손을 앞에 두고 타는데, 트랙에서는 사실 요즘에 장비도 좋아지고 굉장히 빨라졌죠. 뒷짐을 지는 게 오히려 좀 더 불리합니다. 트랙 시합에서는. 왜냐면 방어를 해야 되거든요. 방어를. 예, 그래서 손이 항상 앞쪽에 있는 게 좀 유리하고 스윙을 자꾸 밸런스를 맞춰야 됩니다. 밸런스를. 뒷짐 지고 잘 타시다가 갑자기 빨라지면 자세가 다 망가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천천히 계속 밸런스를 맞출 수 있게 좀 스윙을 좀 많이 해서 타겠습니다. 그래서 돌아서 펜스에 붙는 걸로 다시. 네, 저쪽 그늘 펜스로, 네, 끝으로 올라가서 그늘 펜스에 붙어서 이제 주행할게요. 네, 올라가서 아웃으로 그늘 펜스에 붙겠습니다.
자, 오른발 밀고, 자, 들어서, 자, 왼발 푸시해주고, 자, 여기서 이제 그대로 직선처럼 똑같이, 예, 직선처럼 똑같이 해서 오른발 푸시.
저 친구도 나이 많이 먹었는데. 34.
여자분들은 힘들겠다.
예, 이렇게. 오른발 똑같이, 코너 이거는 직선하고 똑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아닌 척하지만 마음속으로 어,
그래서 지금부터 한 7바퀴 정도, 8바퀴? 너무 작은가요?